실제로 이렇게 극단적인 부감으로 윗면을 그리진 않으니까 만화에서 나온다 그러면 대부분 뭐 이런 느낌에서 많이 나오겠네요. 그러면 목 자리 확보했죠. 어깨 봐. 어깨 벌써 뒤로 갔죠. 대부분 그러니까 이렇게 애초에 인체 드로잉을 강조하고 이걸 제대로 배워야만 할 수 있는 만화는 남성 액션 극화 만화잖아요. 그러면 이 위에서 보는 동작이라고 해봐야 대부분 주인공이 으아 하면서 이렇게 포효하거나 공격하거나 뭐 아니면 상대가 점프했을 때 위에서 바라보는 그런 느낌이라면 대부분 그때는 어깨를 뒤로 빼고 있는 경우가 많고, 또 그나마 또 반대라고 해봐야 엄청나게 한 대 맞고 이런 식으로 헉헉헉 헉헉거리면서 이제 주인공이 숨 고르고 있는 이 상황, 이 두 개가 거의 80%이기 때문에 5대5로 연습을 해봤자 막상 쓸 곳이 그렇게 없다. 아니, 주인공이 반듯하게 서 있는 5대5의 자세가 이걸 굳이 부감으로 보여줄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? 없지. 그렇죠. 그래서 애초에 좀 이미지를 가질 때 물론 맞지 5대5. 그렇지만 실제로는 축을 뒤로 놓고 항상 대부분 그러면 대흉근은 당겨져 있는 느낌으로 그리게 된다. 그 대신 승모근을 여기서 활처럼 멋지게 뽑아줘야만 그 감이 사니까. 그리고 아까 말한 승모근에서 내려와서 이 어깨로 빠지는 이걸 얼마나 멋있게 해주냐에 따라서 이 장면의 스타일이 결정되니까 각자 따로 그려서 시선을 분산시키지 말고 일단 독자들한테 이 큰 흐름을 보여줄 생각으로 강하게 잡아주고 이 안을 쪼개듯이 살짝만 곁들여주면 보는 사람은 마치 이거를 야, 뭔가 멋진 옷을 가지고 멋진 어떤 옷 입은 것처럼 딱 느껴지게 해주고 여기서 인상을 강하게 잡은 후에 자잘한 근육을 맛볼 수 있다라는 느낌으로 전달해드려요. 그리고 실제 여기가 숙였기 때문에 여기를 강하게 잡아주면 그 작화적으로도 안정감을 줄 수 있겠죠. 이렇게 으아! 뭐 이런 느낌으로 개념을 가지고 토르소 윗부분을 접근해주면 좋다라는 정도로 말씀을 드립니다.